사랑한 만큼만 이렇게 두 곡 여러분들께 들려드렸습니다. 어, 제 노래는 주로 이렇게 사랑과 이별의 내용을 담은 가사가 어, 많습니다. 거의 발라드가 대부분이고요. 오프닝 때 들려드렸던 그 하늘에서 조금 템포 있는 곡 제외하고는 좀 발라드 노래이지 않나 싶습니다. 어쨌든 이별이, 이별이라는 그 단어가 제가 하는 노래의 거의 가장 주된, 어, 주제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다음 들려드릴 노래도요, 어, 이별에 관한 그런 곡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번에 팔월에 발매될 제 신곡입니다. 네, 아직 발매된 곡은 아니라서 여러분들께 여기서 선공개 느낌으로 좀 들려드릴 거고요. 제목은 어, 다른 사람 찾지 마요라는 그런 곡입니다. 네, 어, 이별한 지 얼마 안 된, 음, 사람들이 겪는 혹은 그 이별을, 어, 통보받고 있는 그 상황에 또 이입해서도 들을 수 있는 그런 곡이고요. 어, 뭔가 뭐 아픈 기억을 제가 한번 되뇌어 보세요라고 뭐 강요드리진 않지만 그런 어떤 슬픈 마음, 뭔가 이별을 통보받았을 때 그 직후에 어떤 그, 음, 어지러운, 그 이성을 찾기 힘든 그런 마음을 가져본 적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공감을 많이 하실 수 있는 그런 가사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다른 사람 찾지 마요 라는 곡이고요. 어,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박수 많이 쳐주시죠. 전화를 안 받네요. 해줄 말이 있는데 일찍 잠들었다 하겠죠. 한 번 미룬 약속을 다시 미룬다는 건 어쩌면 헤어질 연습일까요? 어렵게 얼굴을 봐도 딴 생각에 잠겨 있다는 건 사랑이 다한 걸까요? 벌써 맘이 식어가나요? 벌써 떠날 준비를 하나요? 내가 뭘 그렇게도 잘못했길래 붙잡아도 게 없다면 보내줘야 할까요? 아직 보내줄 자신이 없어. 놓지 말아요. 다른 사람 찾지 마요. 밤을 새던 문자가 점점 짧아지는 건 더는 궁금한 게 없단 거겠죠. 사랑했냐는 내 말에 바보처럼 땅만 보지 말고 뭐라고 말 좀 해봐. 벌써 맘이 식어가나요? 벌써 떠날 준비하나요? 내가 뭘 그렇게도 잘못했길래 붙잡아도 달라질 게 없다면 보내줘야 할까요? 아직 보내줄 자신이 없어. 놓지 말아요. 다시 한번 생각해요. 어떻게 우리를 찢어 싫어. 네가 나를 사랑한다 말했잖아. 좀 더 사랑하면 안 돼요. 제발 난 헤어져도 사랑할 텐데 널 붙잡는 나도 내가 싫지만 안 되는 거 알지만 끝이라는 게 인정이 안 돼. 놓지 말아요. 다른 사람 찾지 마요.